예전부터 좋아했던 이효리님을 모델로 제가 작업을 하게 돼서 영광이었고요. 서울의 hot place라고 할 수 있는 어, 성수동에서 지나다니면서 어, 이효리다 할 만한 그래피티를 작업했습니다. 제가 갤러리나 미술관을 자주 가는 편인데 리움 미술관을 비롯해서 거기 브랜드들의 다양한 전시랑 그런 것들이 즐비한 한강진에서 이태원 가는 길을 추천합니다. 네, 지난 파일럿을 통해서 이효리님이 서울 오셔가지고 즐기는 모습들을 제가 보면서 되게 인상이 깊었고요. 서울 올라오셔서 과연 어떤 것들을 할지 되게 궁금해지고 기대됩니다.